예습이 됐습니까? 우리 예습을 보여드렸는데요. 근데 사실 예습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복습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죠. 21번째인데요. 실제 여러분 시험장도 똑같이 21번으로 나옵니다. 이 과목이지만 리더십을 결정하는 주요한 세 가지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간데 사실은 이게 리더가 어렵습니다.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요, 부하의 특성을 알아야 돼요. 부하의 개성을 알아야 돼요. 요사이 2017년 들어와서 TV에 보면요, 사장이 미쳤어요 이런 프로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중소기업들이 정말 대단한 회사입니다. 그런데도 사장이 미쳐도요, 우리는 그 사장 미친 회사에 가지 않습니다. 어딜 가? 대기업을 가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회사도요, 기업의 사장들은 저는 애국자라고 생각해요. 바로 부하의 특성과 행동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두 번째요, 리더의 특성과 행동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집단과 집단의 관계. 야, 조그만 회사 큰 게 집단과 집단은 건 대한민국과요, 북한을 알면 좋, 이거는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것은 해당 사항이 아닌 걸. 리더십이 발생하는 상황의 특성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리더십을 결정하는 3요소는 부하의 특성, 리더의 특성, 리더십이 발생하는 상황의 특성입니다. 우리 2-38쪽 합격 예측에 맹쾌하게 정의를 해놨습니다. 22번째입니다. 사고 경향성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리는 것은, 경향이라는 것은 야, 사고 날 수도 있다, 그런 이론이 있단 말이에요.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리는 것은 글쎄, 어떤 특정한 환경에서 훨씬 더 사고를 일으키기 쉽다 그러는데 어떤 특정한 환경에는요, 아직도 잘 모르기 때문에 사고 아니라, 초보자가요, 사고 날 것 같은 초보자는 오히려 너무너무 조심하기 때문에 사고를 일으킬 확률이 100%에서 얘들은 한 50도 안 온답니다. 그래서 이런 특정한 환경에서 훨씬 더 사고를 일으키기 쉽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 사고를 더 잘 일으키다는 이론이 있죠. 사고를 많이 내는 여러 명의 특성을 측정하여 사고를 예방하는 것이고요. 검증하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은요, 두 시기 동안에 같은 사람의 사고를 기록 비교하는 겁니다. 이것이 사고 경향성 이론인데요. 그래서 어떤 사람 사고만이 검증 이런 것은 다 맞는 말이고요. 합격 날개 은행 문제에 들어가 있는데 초보자가 꼭 사고를 많이 낸다는 그런 이론은 없습니다. 그래서 특정한 환경에서는 사고를 많이 낸다 그런 건 아니죠. 그럼 특수환경에 근무하는 사람 사고를 더 내느냐? 그렇지 않죠. 우리 원자력이라든지 철강로, 용광로에는 사고 났다 하면 중대사고지만 사고 횟수는 거의 없습니다.
23번째입니다. 피로입니다. 우리는 피로는 파티류라고 그랬어요. 피로는 우리 역학적으로 말할 땐 정하중보다도 더 작은 힘이 작용해도 언젠가는 생리적으로 작업면으로 모든 심리적까지 변화를 일으키는 피로라고 하는데, 피로를 측정하는 방법 중에 생리학적, 여러분 생리, 여자들 알죠? 생리다 이래야 돼. 나의 몸에 관련되는 생리학적 측정에 해당되는 것은 거예요. 생리학적 측정에는요, 봐요. 뭐가 있어요? 혈액 농도라든지 동작 분석이라든지 대뇌 활동이라든지 연속 반응 활동이 있어요. 근데 실제 피로에는요, 근육은 뭐예요? 외부적인 활동이요. 근활동 마찬가지, 반사역도. 그런데 여기 뭐예요? 대뇌 피질 활동이라고 그랬거든. 이를 우리는 대뇌 활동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24번인데요. 24번 강의법의 장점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게 뭐예요? 강의잖아요. 강의. 강의법의 장점으로 볼 수 없는 것은 그랬어요. 강의법. 강의법은 봐요. 첫째, 강의 시간에 대한 조정이 강사가 어떻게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용이합니다. 둘째, 학습자의 개성과 능력을 최대로 할 수 있다는데 내가 지금 일방적으로 하는데 여러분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강의는요, 빨리 하기 위해. 그러나 속도와 정확성이 필요할 때는 토의보다는 강의를 하는 거예요. 답은 2번이 나왔어요. 이거는 살릴 수가 없다. 셋째, 난해한 문제에 대해 평이하게 설명하는 거. 저도 이제 어려운 거 지나가서 이렇게 할 수 있다. 다수 인원에 동시에 많은 지식과 정보의 전달도 가능한 것이 바로 강의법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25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25번째, 역시 장단점 계속해서 있고요. 우리 2-69에 토의식과 교육과 강의식 교육의 비교가 있습니다. 25번째입니다. 안전교육의 목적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안전교육은요, 알아둘 게 있어요. 우리 여기 보면 생산성의, 표를 한번 볼까요? 이게 25번인데요. 표를 보는데, 첫째는 우리 안전교육의 목적을 보다는 안전관리하는 목적을 생각하면 돼요. 안전관리의 목적은요, 생산성 품질에 의해서 제1은 안전제일교, 제2는 품질 제이죠. 제3은 생산 제3인데, 역시 안전교육의 목적은요, 바로 생산과 품질에서 향상시켜, 생산과 품질에 어떻게 향상을 시킬 수가 있어요. 직접 간접비 어떻게 경제적인 손실 방지도 하고 있습니다. 재해예방 경제 손실 방지를 하고 있죠. 작업자를 산업재해를 방지한다. 써야 되겠네. 저도 안 쓰려고 그랬는데 바로 가장 근본적인 목적이죠. 사실 우리 안전교육이잖아요. 산업재해로 미연에 방지한다. 그래서 재해 예방 및 경제적 손실 바로 제일 큰 거 대놨고요. 그 다음에 인간정신 안전화, 행동의 안전화, 생산성 품질 향상, 환경의 안전화, 설비 물자의 안전화입니다. 그러나 안전한 태도와 습관을 위한 반복 교육에는 이건 안전교육의 목적이 아니고 이거는 뭐예요? 교육의 3단계에서 1단계는 뭐예요? 지식교육, 2단계는 기능교육, 3단계는 뭐가 있다? 태도교육이 있어요. 그래서 지식교육, 기능교육, 태도교육을 합쳐서 만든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6번입니다. 인간의 동작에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 외적인 조건, 내가 동작하는데 이거자. 지금 외적인 조건과 내적인 조건을 분리할 때 외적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외적 조건은 우선 보이는 것만 생각하면 돼요. 외적 조건은요, 다른 말로 높이라든지 폭이라든지 길이, 크기는 보이나 안 보여? 보이니까 외적 조건이 맞아요. 답은 나왔네요. 근무 경력이라든지 적성, 개성은 어떻게 해요? 바로 내 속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답은 바로 몇 번이다? 26번은 2번이 되겠어요. 동적 성질에 간 거. 기온, 습도, 조명, 온도. 아, 오늘이요. 2017년 지금 1월 16일인데요. 엄청 춥습니다. 그 바로 춥다 하면 옷도 입어야 되고 외적인 걸 나타내야죠. 이렇게. 답은 몇 번이다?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2-11쪽에 바로 인간의 특성이 있고요. 우리 참고에도 나타냈지만 해설로서 명쾌하게 정의를 해 두었습니다. 27번 가겠습니다. 27번은요. 내적 조건도 만들어둬서 보죠. 27번은 교육 방법 중에서 OJT에 속하지 않는 것은 OJT와 OFJT가 두 가지인데 OJT는 알아둘 게 있어요. 직장 상사가 직접 하는 거고 OFJT는 외부 강사가 하는 거라 그랬어요. 바로 여기 있어요. OJT는요. 바로 교육방법 OJT에 속하지 않는 것은 그 OJT는요. 코칭도 해요. 강의법이라는 거예요. 전체 대상자로 하기 때문에 이거는 OJT라기보다는 OFJT에 가까운 교육. 그 다음에 직문순환, 멘토링 이런 것이 바로 다 OJT 방법이고 강의법은 OFJT에 속한다. 우리 2-67 교육의 분류에도 명쾌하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28번째입니다. 산업안전 심리의 5대 요소가 아닌 것은 이걸 우리는 제가 처음부터 심리할 때는 처음에 들어갈 때 되게 우리 심리는요. 5대 심리. 첫째는 안전심리는 동기가 있어요. 동기는 모티브라고 해서 여러분도요. 정재수와 함께 건설안전기사 필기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틀림없이 여러분 합격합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동기죠. 또 그뿐 아닙니다. 제가 또 하나 있어요. 요사이요. 여러분이 이제 교재를 구입합니다. 책이라고 해요. 책. 책을 구입하고요. 또 그뿐 아닙니다. 책도 사야 되겠지만 여러분 공부하기 위해서는 가급적 이제 인터넷 강의를 동강이라고 하는데 교재를 선택하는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우리 교재는 2016년 12월 16일까지의 변경된 내용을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교재가요, 2016년 12월 16일 변경된 고시를 수록했어요. 표지에 그래야 돼요. 그런데요, 앞부분부터 하나도 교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확인하셔도 좋습니다. 그렇죠? 정말 엉터리 나는 거 봤어요. 그래가지고 착한 가격 이렇게 써놨더라. 그런 교재를 사면 안 돼요. 또 그뿐 아닙니다. 여러분 동강을 듣고 교재를 살 때 비교를 꼭 해달라 하는데 사실 비교 대상이 안 되지만요. 여러분이요, 저는 정재수잖아요. 정재수와 어떤 책의 저자와도 비교해도 좋습니다. 학력이라든지요, 경력이라든지 강의의 질이라든지, 그러니까 내적 외적 모두 비교해라 이거예요. 손톱의 때만큼이라도 정재수보다 나은 점이 있으면 꼭 그 강의와 그 책을 사라고 제가 강조했어요. 정말요. 그럼 나 혼자 대한민국 독점하겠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안전이잖아요. 완벽하게 안전을 알아야 되고, 안전이라는 거 1%의 오탈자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점이 없어야 되겠죠. 여러분 환자 합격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명품이라기보다는요, 그래도 다른 그 사람보다 비교해서 좀 나으면 꼭 저 강의를 들으라는 이유입니다. 저도 만물 박사는 아니지만요, 건설안전기사에 대해서 저보다 더 강의를 잘한다든지, 저보다 더 많이 안다든지, 저보다 더 적중률이 높다든지, 저보다 품질 좋은 강의를 한다면 그 강의를 들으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강의 자체도 흑판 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세하에서 책이 나오지 않으면 안 나옵니다. 지금 저희들은 2016년 12월 말에 다 냈는데 2017년 내면서도 거창하게 2016년 12월 16일 고시를 바뀐 내용을 했다 그러는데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꼭 확인하고 저하고 전화하고 책 사도 줘서, 물론 중간이니까 잘 모르겠지만요. 꼭 여러분 안전 합격을 위해서는 저와 함께 하는 것이 아마도 손해보지 않을 일을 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여기서는 안전 동기를 하기 위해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안전심리도 동기, 기질 맞아. 기질은 자기만의 특성이죠. 그 다음에 감정이 있어야 돼요. 동기, 기질, 감정, 지능은 없어요. 그 다음에 습성, 습관. 이게 안전심리의 5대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29번째인데요. 이 29번째는 어떤 내용이 가냐 그러면 이 29번째는 동기이론과 관련된 학자의 연결이 잘못된 것은 같습니다. 이게 지금 거창하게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고 가겠습니다. 동기이론에 우리 지금 동기이론 했는데 동기 학자의 연결이 잘못된 것은 첫째는요, 아들프라는 사람은요, 여기서 ERG 이론을 만드는 거 있죠. 이거는 뭐예요? 존재와 욕구, R은 관계 욕구, G는 뭐예요? 성장 욕구를 했어요. 그뿐 아닙니다. 그 다음에요, 욕구 위계 이론, 마슬로의 얼마? 메슬로 욕구 단계 5단계를 하죠. 그 다음에 위생도는 맥그르는 뭐예요? X, Y 이론을 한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알아둘 것은 성취동기 이론은 맥클랜드 맞죠? 답은 몇 번? 3번이죠. 위생동은 뭐? 헤즈버그 혹은 헐츠버그의 위생동기 이론을 했습니다. 해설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그러면요, 여기서 해설을 볼 때 우리는 29번 해설 그럼 맞나 안 맞나 확인해야죠. 봐요. 우리 2-28 맥그럭의 XY는, 그럼 맥그럭은 XY 이론이다. 동기와 위생은 뭐 헬츠버그 또는 허즈버그라 이렇게 얘기하죠. 30번입니다. 사람을요, 적응 기제는요, 방어적 기제와 도피적 기제 또는 공격적 기제 세 가지를 나눌 수 있어요. 방어적 기제라는 것은 살아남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사기를 치든지. 그래서 보상받아야 돼요. 여기 보면 방어적의 보상 답이에요. 야, 내 차를 팔아서 돈 줘. 내가 일했으니까 돈 줘. 이게 바로 뭐다? 보상입니다. 그러니까 살아남기 위해 고립, 도망가는 거야. 원래 이거는요, 심리학적으로는 스님이라든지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이 있어요. 그 혼자 사는 사람들, 신부님들은요, 일종의 고립이에요. 물론 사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지만 좀 이렇게 철학적으로 이렇게 맞는 말은 아니에요. 포기하는 그런 증상이 있어요. 특히 자연에 살 때 이거 혼자는 왜 살아요? 그게 바로 고립하는 거고. 퇴행은요, 12살짜리가 3살짜리로 돌아가는 거죠. 억압 이런 것은 모두가 다 뭐? 도피적 기제가 되겠습니다. 보상은 뭐다? 합리화 동일시 이런 것은 우리는 살아남기 위한 방어적 기제가 되겠죠. 공격적 기제는 직접적 공격과 간접적 공격이 있다. 그 다음에요, 31번입니다. 다음 용어에 대한 설명 좀 맞는 것이 알아둘 게 있어요. risk taking이라는 것은요, 지점에 주의를 집중할 때 다른 곳에 주의가 발생할 때 위험을 말한다. 그런 것이 아니고 risk taking은 객관적 위험을 말하는 위험을 자기가 편리한 대로 판단하여 뭐 하냐 그러면 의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는 의지를 결정하는 거니까 이거하고 맞는 거죠. 한 지점에 주의를 집중, 다른 곳에 주의. 왜? 동시에 볼 수 못해 한 지점에 주의를 하면 다른 지점이 약해. 그러니까 봐. 객관적인 위험을 자기 편리한 대로 의지를 결정하는. 그러니까 두 개 중에 나는 한 개만 갖겠다. 그래서 1번은 맞는 말이에요.
부주의라는 것은요, 목적 수행을 위한 행동 전개 과정 중 목적에서 벗어나는 심리적, 신체적 변화 현상을 말한다. 이제 부주의라는 것은 사실은 사고가 난 상태. 여기서 알아둘 것은요, 설명 중 맞는 것은 그랬잖아요. 제가 설명을 약간 잘못하고 있는데 risk take 한 지점에 주의를 집중할 때 다른 곳에 주의를 발생할 때 위험한다. 근데 이거는 조금 그림이라기보다 risk taking은 원래 객관적인 위험을 자기 판단을 편리한 대로 의지 결정을 행동에 옮기는 현상이랄까요. 실제 이게 꼭 맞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맞는 말이고 틀리는 말을 봐야 되겠고요. 부주의라는 것은 목적 수행의 행동 전개 과정과 목적에서 벗어 심리적, 신체적 변화 현상을 말한다. 이거는 맞는 말이에요. 역할 갈등이라는 건 바로 이게 뭐예요? 슈퍼 역할 갈등 이론이 있죠. 개개인의 여러 개의 역할 기대가 있을 그중에 어떤 기대가 불응, 거부하는 것을 말해요. 그런 뜻이 아니고 작업 중에 서로 상반된 역할이 기대될 경우에 갈등을 말하는 거예요. 투사라는 것은요, 다른 사람의 판단 행동에 무비판적으로 논리적 사실 근거 없이 한다. 이건 논리적 근거적 사실적 판단이 뭐라 그래서 우리는 암시라 그랬죠. 모방은 할지언정 암시는 하면 안 돼요. 그래서 투사는 받아들일 수 없는 욕망, 자신의 실패 등을 타인의 탓으로 돌리는 거. 모든 것이 안 되면 조산타, 서투른 무당의 장고타. 이런 것이 우리는 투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32번을 가보겠습니다. 32번은요, 역할 이론이 바로 나왔어요. 슈퍼라는 것은요, 역할 이론 네 가지가 있는데요. 다음 역할 이론 중 작업에 대해 상반된 역할이 기대되는 경우에 해당되는 것은 건데, 여기서 꼭 알아야 돼요. 상반된 역할이 기대되는 것이 상반된 역할이 기대되는 경우에 해당되는 것은 그랬어요. 연기는 뭐요? 자아탐색인 자아실현 수단이다. 역할 조성, 여러 개의 역할 기대 존재할 경우 하나는 불응, 하나는 거부하는 거예요. 역할 갈등이 바로 작업 중 상반된 역할 기대로 발생하는 갈등을 가지고 우리 뭐라 그런다? 역할 갈등. 그 답은 몇 번? 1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슈퍼의 역할 이론요. 이렇게 내용을 모르더라도 슈퍼의 역할 이론 네 가지는 역할 갈등, 역할 연기, 역할 조성, 역할 기대를 꼭 알아두고, 특히 역할 갈등 내용은 항상 1번인데요. 요 말이 잘 나와요. 슈퍼 역할 이론 중에 자아탐색인 동시에 자아실현의 수단이 뭡니까? 이렇게 잘 나오니까 꼭 역할 연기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33번 같은 거는요. 사실 처음 나오는 건데요. 우리 은행 문제 잘 만들어 두었어요. 제가 예측 변인이 준거와 얼마나 관련되어 있느냐를 나타내는 타당도가 뭐냐. 이거는 답이 있어요. 예측 변인이 준거와 얼마나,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는 준거 관련 타당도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우리 교재 2-6개 합격 날개 은행 문제 잘 만들어 두었습니다.
34번째입니다. 프로그램 학습법에 대해 단점에 해당되는 것은 프로그램을요, 자기 스스로 만들어놓은 단점입니다. 장점이 아니고 이거는 프로그램 학습법의 단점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보충학습이 어렵다 그러는데 여기서 보충학습이 할 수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 그 다음에 수강생의 시간적 활용이 어렵다 그러는데 이것도 아니에요. 수강생의 사회적 결여되기 있어요. 이게 바로 뭡니다? 프로그램에 한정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애들을요, 자기 혼자 독학하며 학교 안 가고 독학사로 뭐 학위를 따고 검정고시를 하는 것이 나쁜 것만은 아닌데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프로그램에 대해서 뭐가 돼요? 가장 단점이 사회성이 결여되기 쉬운 겁니다. 그 외에도요, 한번 개발한 프로그램 자료를 개조하기 어렵고 학생들이 뭐다? 사회성이 결여되기 쉬운 것이 가장 큰 단점이 되겠어요. 바로 3번이 되겠죠. 계속해 보면요, 또 프로그램을 한번 하면요, 개발비가 높아요. 지금 여러분이 제가 하고 있는 이것도요, 야, 그거 하는데 금방금방 교체하고 금방 바꾸면 어렵습니다. 대개요, 스튜디오가 돼 있다면 나만 위한다면 바꿀 수 있죠. 그게 참 어렵죠. 스튜디오에 설치하는 비용도 비록 어렵지만 또 수시로 교체하기도 어렵고 또 디자인하기도 어렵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개발비가 사실 비싸다 이거도. 그 다음 35번째입니다. 과거의 학습이요, 학습 경험을 통해서 행동이 현재와 미래에 지속되는 걸 알아요. 이걸 꼭 알아야 둘 게 있어요. 여기 잘못하면요, 파지 아니냐, 파지냐, 재인이냐 이런 걸 봐요. 과거의 학습과 학습된 현재와 미래에 영원히 지속되는 거예요. 그러면 파지는 간직에서 보존되는 것을 말해요. 재인은 과거에 경험했던 것과 비슷한 상태에 또는 그럼 사실 이게 파지냐 재인이냐 또 재생은 뭐예요? 사물인상을 마음에 간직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요, 이 답이 다 돼요. 여러분 이걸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우리가 여러분은 그냥 무엇을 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35번인데요. 여기는 지금 가장 어려운 문제가 이런 문제예요. 이게 바로 심리인데요. 제가 옛날에 앞에서 강의 이 35번은 과거의 학습 경험을 학습된 게 현재 미래에 계속 지속되는 거다 이런데 간직 인상이 보존되잖아요. 보존. 이걸 기억된다는 거고요. 기명은 뭐예요? 인상을 마음만 간직하는 거예요. 재생은 보존된 인상이 다시 의식으로 떠오르는 거다. 재인은 과거에 경험했던 것과 비슷한 상태에 부터 떠오른다. 근데 여기서는 오로지 알아둘게. 현재와 미래에 지속되는 게 뭐냐? 파지라는 거. 그리고 또 잘 모르면 다른 걸 하다 보면 다 틀려요. 그래서 파지는 종이 찢는 것이 아니고 현재의 미래를 영원히 기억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파지다. 이렇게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 36번째입니다. 주의 특성은요, 바로 세 가지가 있죠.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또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 이 변동성이 뭐냐? 그러니까 주인은요, 선택성, 방향성, 변동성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실기 필답형 시험에도 잘 나오는 내용이 되겠죠. 37번입니다. 인간관계를요, 효과적으로 원칙을 맺기 위한 원칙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건데, 우리는 사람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은 상당히 힘들어요. 사실은 우리는 성공이라는 것은 첫째, 돈이 있으면 됩니다. 돈 없으면 백이 있으면 됩니다. 우리는 그것도 없으니까 바로 개성을 살리는 그것이 바로 건설안전기사 합격하는 건데요. 사실 내 나이 돼버리면요, 개성 있고 있어도 안 돼요. 돈 있고 백이 있어도 특별히 할 수가 있는 게 없어요. 뭐가 해야 돼? 바로 백을 만든다는 건 뭐예요? 인간관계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요, 지금 최순실 사건이 나타나고 있지만요, 사실은 성공하기 위해서는 아직도 돈도 백도 있어요. 바로 가장 중요한 것은 늙었을 때는 사람과 사람 관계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간관계를 효과적으로 맺기 위한 원칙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랬어요. 첫째, 상대방을요, 그대로 인정해줘요. 야, 곤쳐 곤쳐 하면 안 돼요. 부부도 안 된다 그러잖아요. 상대방의 지속적인 관심을 보여야 돼요. 그래서 밥 먹었나 안 먹었나 이런 걸 관심을 보여야 되고요. 취미나 오락 등 각각의 유산활동에 참여를 해야 되고, 넷째, 상대방을 하여금 당신이 그를 좋아한다는 것을 숨긴다 그러는데, 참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요새 특히 저도 경상도 사람인데요. 지금은 나는 서울에 오래 살지만 옛날 태어난 곳이 경상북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이렇게 상향스럽지 못하고 바로 직설적으로 얘기하고 이렇게 뭐라 그럽니까? 닭살 돋는 얘기를 잘 해야 되고 가식적으로 이 표현을 제가 안 쓰려고 했는데 한 번 더 써야 되겠네. 저는 그래서 이런 사람을 제일 싫어해요. 가식 있는데 저는 이거 해요. 가식. 많이 먹고 해야 되잖아요. 술 먹으러 가면 술 취해 개돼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꼭 제가 맞는 말은 아니에요. 저는 이 가식은 한다 이거예요. 절대 이런 가식은 안 해요. 남 앞에서와 뒤에서 앞에서 다르게 하면 안 돼요. 저는 항상 이런 걸 하지 말자. 그래서 제가 엄청 좋아했던 사람이 생기는데 외국을 같이 가서 한 14일 동안 있다 보니 이런 걸 행동하는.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을 싫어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바로 여러분도 가식을 할지 이런 걸 하면 안 된다. 속과 겉이 다르면 안 돼. 그래서 본래 그를 좋아한다는 것은 표현도 잘해야 되고 한데 어쨌든 이런 것은 인간관계를 맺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이 아닌 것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38번을 가볼까요? 38번. 봐요. 이게 뭐 다 안 읽어봐도 되겠죠. 38번 가자고요. 인간의 착오를 일으키는 원인 중 하나의 인지과정의 착오 원인이 아닌 것이. 인지과정은 뭐요? 우리가 아이가요, 자기 생각 없이 아직까지 자기 생각을 표현 못하는 걸 인지라 그러죠. 그래서 야, 아직 인지 기능이 안 돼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인지과정은요, 인지과정 착오를 일으키는 원인 중 하나의 인지과정 착오의 원인이 아닌 것, 다 인지과정인데 인지과정이 아닌 건 뭐냐 이거. 정서가 불안정해요. 이거는 인지과정 착오 맞죠? 감각차단 현상, 이것도 맞습니다. 정보량 저장, 이것도 맞아요. 작업 조건을 잘못 판단, 이게 작업 조건을 잘못 판단은 인지과정에 포함되지가 않습니다. 생리적 심리적 능력, 이것도 바로 인지과정의 착오가 되겠습니다. 답은 4번입니다. 39번째입니다. 우리는요, 교육훈련 및 안전교육의 기본 원리 방향을 설명, 거리가 먼 것은 그랬어요. 안전교육 기본 원리입니다. 방향을 설명하고 거리가 먼 것은, 첫째, 안전교육은요, 동기를 부여해야 돼요. 동기를. 동기. 아까 해서 안전심리 5요소의 첫 번째가 동기. 안전심리 5요소는 동기, 기질, 감정, 습성, 습관이었잖아요. 그래서 동기를 부여해야 돼요. 여러분도요, 저와 함께 건설안전기사 공부를 하면 틀림없이 합격됩니다. 이런 거 동기를 부여해야 돼요. 반복적으로 교육하면 될 때까지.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는 교육지도의 8원칙에 반복적으로 교육해야 돼요. 교육자 중심이 아니고 여기 써보면 돼요. 피교육자 중심으로 해야 돼요. 제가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마음에 맞게 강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피교육자 중심의 교육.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쉬운 것을 시작하고 어려운 것을 바로 교육지도의 8원칙이 되겠어요. 이것은 우리 2-63쪽에 잘 마련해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요, 두 번째 과목의 마지막인 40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40번은 보니까요, 비공식 집단의 활동 및 특성을 가장 잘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비공식 집단. 우리는 공식적 집단과 비공식 집단인데, 비공식 집단은요, 대체로 규모가 크다고 벌써 답이에요. 비공식적으로 대체 규모를 클 수가 있나? 작습니다. 답이 1번이죠. 관리자에 의해 주도. 그렇죠. 아, 가장 잘 설명하고 있는 것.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비공식 집단 활동 특성을 잘 설명. 다시 말하면 맞는 것은 맞는 거. 나는 틀리는 것은 차이. 왜? 우리 120문제 맞는 것은 10문제도 안 되거든요. 대체로 규모가 크다. 이거는 뭐예요? 공식 집단이에요. 관리자에 의해 공식 집단이에요. 항상 태업이나 생산 저하를 조작시킨다. 맞죠? 이것도 뭐예요? 노조가 있으니까 공식 집단. 직접적으로 빈번한 개인의 접촉을 필요. 맞죠? 이것들은요, 자기들끼리 암암리에 모르게 비밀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비공식 집단은요, 경영통제권의 관리 영역밖에 존재하고 규모가 가히 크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 접촉 기획을 필요한다. 답은 그래서 4번이 되겠습니다. 동료의 욕구가 있고요. 응집력이 대단히 큽니다. 적끼리 뭉쳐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했어요. 심리와 교육의 20문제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강에 예습 기회를 드립니다. 다음 강에는 바로 인간공학과 시스템 안전에 대해서 여러분과 계속해서 함께 하겠습니다.